중앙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공성탑을 밀어내라.
Generale, aspetti!
우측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진영을 갖춰라.
Mamma mia, è un casino, è un casino!
전선을 사수하라.
좌측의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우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중앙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우측 공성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Long sleep with death's glory.
버텨라.
중앙 공성탑을 성벽에 설치했습니다.
정군 총공격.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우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좌측 공성탑을 성벽에 설치했습니다. 아군이 A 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To the last man.
버텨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창을 들고 진영을 진영을 갖춰라.
To the last man.
전선을 사수하라. 버텨라.
To the last man.
진영을 유... 전선을 사수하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To the last man.
창을 들고 진영을 유... 진영을, 진영을 갖춰라.
To the last man.
모조리 쓸어버려라.
Kill the villain. That's the Orden Eternal.
人账没好事，狗账爱转。
버텨라. 정군 총공격. 모조리 쓸어버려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To the last man.
진영을 갖춰라.
To the last man.
나를 따라 돌격하라.
Ein weiterer Tag im Dienst des Allmächtigen.
버텨라.
To the last man.
정군 총공격.
I stand resolute.
우측의 공성탑을 성벽에 설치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To the last man.
横扫六合，兵吞八
정군
To the last man.
荒。
정군 총공격.
I stand resolute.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Ein weiterer Tag im Dienst des Allmächtigen.
전선을 사수하라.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Die Ordnung siegt abermals.
전선을 사수하라.
Not one step back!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전선을 사수하라. 창을 들고 힘을 합쳐 진영을 유지하라. 물리쳐라. 전선을 사수하라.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전선을 사수하라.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죽여라. 힘을 합쳐 적을 물리쳐라. 자유롭게 공격하라. 따르라. 전선을 사수하라.
진영을 갖춰라.
전선을 사수하라.
Destroy them!
Θα βαδίσουμε στη μάχη με τα μπουκάλια.
Long sleep with Dutch glory.
정군 총공격.
I stand resolute.
진영을 갖춰라. 뒤따르라.
No retreat!
버텨라.
To the last man.
Spartan strength.
진영을 갖춰라.
To the last man.
Der Sinn der Hammer des Glaubens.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자유공격.
To the last Kill the villains.
My blade has never stayed off.
정군 총공격. 모조리 쓸어버려라.
Der Wille des Kaisers, unsere heilige Pflicht.
진영을 갖춰. 모조리 쓸어버려라.
Duchy Orden Eternal. Long sleep with Duchy glory.
아군 충차가 진격을 준비합니다.
As you command.
아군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전선을 사수하라. 전군 돌진!
바람을 타고 적을 물리쳐라. 화랑은 어디 있는가?
살아도 함께 죽어도.
적을 돌파하라. 버텨라.
我的斩马刀就是 等着草原人来的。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保护好后面的兄弟，后面的兄弟，
진영을 갖춰라.
保护好后面的兄弟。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진영을 갖춰라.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建功立业，就在当下。
We're unstoppable! Langoma! As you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栄光のために。
진영을 갖춰라.
König und Vaterland.
上去，上前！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后面的兄弟。
You should know me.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아군 충처의 성문 공격 준비가 끝났습니다. 적군의 외곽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上前，预备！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预备，预备！扎住阵脚！
진영을 갖춰라.
上去，顶上去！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稳住阵脚，不要冒失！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진영을 갖춰라.
预备，阵脚，扎住阵脚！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稳住阵脚，不要冒进！
Destroy them! To, co pod skrzydłami, to nasza ojczyzna!
Not one step back!
진영을 갖춰라. 보급소로 이동하라.
上前！
König
后面的兄弟，红军死不要开小差。
Für König und Vaterland!
나를 따라 전진하라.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跨过去，问问我手里的盾。
Spartans fear no war!
기병 제압하라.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Für König und Vaterland.
사람이든 말이든 가리지 말고 처단하라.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진영을 갖춰라. 창을 들고 진영을 유지하라.
上去，上去！
우리 진영은 산처럼 견고하다.
建功立业，都在当行。
Für König und Vaterland.
Sparta's might!
速水参锋，正端守国。
야!
老子打的就是精锐。
My blade has never stayed off.